안녕하세요. 엣지티비 엣지입니다. 오늘 야근하고 한숨 자고 지금 현재 시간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은 화봉지로 출발하겠습니다. 화봉지에 지금 일 차 산란 끝나고 이 차 산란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붕어들이. 그래서 한 삼 일 전에 후배가 거기에서 뭐 하루 저녁에 한 허리급들을 한 여섯 마리 정도 잡았다고 하네요. 제가 대동지에 있는 날 그날입니다. 곧 이 차 산란이 시작될 것 같다 해서 손맛 보러 갑니다. 자, 우리나라가 톡을 보니까 우리 조우의 형님들이 벌써 뭐 <laughs> 대여섯 명이 지금 들어가 계신다 그러네요. 어, 들어가서 오늘 즐거운 낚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현진의 식당에서 감자탕이랑 낙지볶음 시켜놓고, 감자탕이 소자밖에 없대요, 양이. 그래서 낙지볶음하고 시켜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받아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됩니다. 아따, 날씨 좋다. 하늘이 파랗네. 좋구나. 어? 낚시도 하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이 얼마나 좋을 소냐. 막걸리를 좋아하는 우리 동수 형님이 있어서, 이매비 형님이 있어서 막걸리를 좀 사와야 됩니다. 혼자서 한 열 병 드시니까 술이 별로 없대요. 어? 근데 십 평이 없다. 오마 사랑합니다.
갈수록 핸섬해지노.
<laughs> 형님 그걸지 뭐.
아,
본부석 어딘데? 아이고 사장님 잠도 안 자고 뭐 하시니까?
이게 내가 다 오늘 뭐 진우형 하지 망대 진우형 하지만.
이제 주무실라고. 야, 형 오랜만이다 진짜.
내가 당신
형님 좋아한다고 내 또 막걸리 또 이마에 사왔다.
알았어.
어?
당신 온다고 내가 했잖아.
어. <laughs>
아, 먹지 않아. 껌딱지 얻어먹는다고 내가 또.
아이고 백 회장님.
어, 누구야?
야, 아니 낮에 고기 되는데 하복이 백회장 여기서
<laughs> 낮에 고기인데.
우리 사랑하는 사랑하는
콕을 보니까 고기가 고, 고기가 진동을 해가 다 녹아버려.
어. 다 도망가 버렸어.
예.
밤 되면 오겠지 뭐.
그러니까 밤되면 어.
어, 밤 되면 오지 뭐. 뭐, 뭐, 낮술 얼굴이 하셨네.
어.
아침에부터 뭐 막걸리 벌써 한 열두
나 있잖아.
아니, 그, 땜가.
나 고기 저 술 안 먹을랬는데 백이네요. 아, 얼마나 권하는지.
우리는 어?
아, 그래요. 아, 동생이 원래 술 안 좋아하잖아.
동생하고 오늘
그러니까.
그러니까.
철수하려고 했거든?
어.
아침에 여섯 시에 와가지고 막걸리 먹자 해가.
<laughs> 아니, 형 땜에서 일 발로 왔는 거 아니지?
그거 못 가고 있다 아직도.
어, 아, 집어 하루 내가 나쁜 놈이네.
어, 실수. <laughs> 잘못했네, 형님.
아, 내가 나쁜 놈이네. 아.
좋고로 뭐 집, 집에 가기 싫고 뭐.
좋아요, 뭐 지금 낚시한다고. <laughs> 앉아있나?
저 동생 자리다.
<laughs>
좋아, 저거를 내, 저, 의자.
오늘은 이 화봉지에 왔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후배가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간, 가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후배 낚싯대 그대로 해서 손맛 좀 보겠습니다. 후배가 여기, 여기서 뭐 잡았다니까 한번 해볼게요. 고기는 많이 들어와서 나오네요. 물색도 좋고. 화이팅!
그래서 내가 왔는 거지.
야, 형님 사차 잡으려고.
와, 이거 내가 좀
아니 지금 여기 뭐 공기가 옷 많이 놀아. 난 낮에부터 보고.
예.
아니 어제부터 여기 고기는 엄청나나.
어제
아니, 어디서 한번 일 박 해갖고 조가는.
어 김지 김 김
꽝! 근데
뭐 김진이 왔다 가고 이장이 왔다 가고
고기를 별로 우리는 고기를 별로.
아, 장영도 왔다 갔어.
어 왔다 갔지.
아니 이장이 늦게 온다 해 여덟 시에 내가 온다 해가 우리 저녁 먹거든.
시간
응.
차돌박이 사왔어.
근데 차돌박이 삼만 원치 사고 혼자 다 먹고 가.
혼자 구십 퍼센트 지 혼자 다.
아 진짜.
응, 야, 이게 말이 되네 이거. 그리고 밥은 우리 거 진짜 삼분의 이 다 먹어보고.
밥 한 손에 다 먹고 가쁘고.
어, 찍고 있니다. 다 일러줄게.
아!
<laughs> 일러준다.
아, 말 조심해야 돼.
나는 장이가 제일, 나 장이가 제일 좋아.
어느 순간에 자영될지도 몰라.
장이가, 어, 장이가, 아우, 나 이장이가 제일 좋아.
아, 그래요? 진짜? 자, 자경이 제일 좋은 거 맞지?
이뻐.
이래, 이래 변심하서 좀 싫어.
아니야, 우리는 그때그때 달라요. 바로 변해야 돼.
음.
아유, 야, 근데 진짜 이거 꽃가루 많이 가지고 요, 어,
아, 요산이 좋다. 아래 깎걸로 딱 깔려주고.
여 망고 좋구만.
어.
그러니까 요,
나 지금 그거 띄어야 되는데 그거
그니까.
아니, 아, 아까 저 아침에
큰일이다 이거.
그거 형님, 아, 나 좀 혐오스럽더라.
요 한번 샀는데
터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럼 할 수 없어. 물이 가지고 긁어야
삼백
어, 어, 긁어야 돼.
돼.
삼, 사일 되겠는데
방법 없다.
와, 나 그래서 그냥 놔뒀다.
근데 붕어 색깔 정말 좋고.
아니면 말라보라.
아, 그러면은
<laughs> 그 다음에는.
말라면 찌가 변형돼 보잖아.
그지?
찌 버리나?
그래 내가 물어봤거든.
어?
어.
찌 버리나?
그 장이 끈데.
그 방식 안 한다 하더라.
어. 형님 오늘 보이겠네. 여 낚싯대 피놓고 저 옆에 가면 텐트 좋은 거 하나 있니다.
그
그거가 주무시소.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있잖아, 이거 가까이 가까이
있잖아.
아니야.
있잖아요.
아니.
가까이 써놨잖아.
아니 이거 말고 좀 저 물 안에 좀 자들 좀 좋은 거 피놨어요.
아, 잠깐만.
그거 그거 가지고.
아, 그거 저 멀리 가라.
어, 뭐야?
와, 지구가 완전 흔들린다, 완전.
얘네 이거나.
근데 오늘 또 좀 시달리겠네.
그 내가 그 정도인데 당신은
그래.
방송 깨고 소리 비슷하고.
전체가 다 빠질 거야.
아, 이거 오랜만에 이거 회원님들 많이 모였는데 오늘 대물들 하십시오.
어, 아유, 아유, 네, 미안해요.
야야.
저번에 병감을 그러잖아. 이 백주 옆에 세간 세간 놓고. <laughs>
아, 태호 형 왔다.
어, 맞네.
형님 뭐, 어, 안동댐에서 이어서 뭐 왔다리 갔다리 하네.
낚싯대 다 빼놓고 간대 뭐.
뭐, 아가가 자리 봤어.
형님, 어디, 어디 오면 돼?
자리, 자리 풀었어.
그냥. 야, 미나리.
어, 미나리 맛있다.
미나리네.
야,
두루.
이건 삼겹살 구워 먹어야지.
두릅,
자, 누루.
이거는,
얼음.
보약,
뭐 열어.
어?
뭐야?
얼음 있어.
얼음.
식긴 했더니만 <laughs> 사업분다.
자, 그거 열어.
니 많이 먹어라.
자.
형님, 비아그라 아닌겨.
뭐고 뿌리.
한방비약을.
그거 뭔데?
뭐고 뿌리.
그 비아그라.
저, 백주면 먹으면 안 돼.
형님 이거 의자 이거.
백주면 이거, 이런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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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먹어갖고는 안 돼.
넣을 것도 줘.
아니야.
어?
거의 한 얼음 넘었잖아.
인생 뭐 있나?
야, 집사람이 아름 난리 나.
아.
약 먹는데, 씨.
아, 형수 그 갔다 와 괜찮아요, 몸.
아, 이거는
복을 그러지 뭐.
아유, 그러니까요.
아니, 저 형수,
괜찮아.
아, 오셨다 가셨다고?
형수 가셨습니까?
아까 와가지고 컨디션 안 좋아하셔가지고
형님 낚시는 좋아하는데 못 나가니까 아픈 몸 끌고 혼자서 텐트 치고,
아,
그 말이에요.
아이고
뿌리기 나오기 전에.
아니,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거 먹어도
시급했다.
어?
될라나 모르겠네요.
먹고 싹 나, 트기 전에 캐가.
그러니까 또 먹어.
자, 한잔 합시다.
술을 이래 보면
아, 오늘 즐거운 낚시를 야야.
위하여, 위하여, 술락을 술락을 위하여.
야, 오늘 백점 진짜 낚싯대 피겠나? 오늘 백점 낚싯대 못 핀다.
백주면 한 대만 펴놔도 월척 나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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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주콜 순대, 그, 보면
막걸리는 두릅이지.
그거 몇 개 안 가.
막걸리 한 잔. 우, 우.
야, 이러면 밥을 먹겠나?
그러니까 형님, 아 근데 두릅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뭐 밥을 먹어? 밥을 밥을 아, 나 지금 탄수화물 당긴데 지금.
미나리 줄기만 딱 끼는 거.
와, 형님 산에 땄나?
아,
맞지?
그러니까 올해 김재희가 두릅을 얼마 켰는지.
이거 어디 나야 되나?
아유, 뭐
왜 언제나?
아니, 태호 형이 주는 거는 이
정력이다. 정력이다 이게. 그 모구는 원래
이거 뭐야, 사자 안 땡기나?
어, 야, 이거 진짜 신청하면 엄청 비싸더라, 이거. 씨. 먹을 뿌리가 얼마 안 나오니까. 저, 저, 성길이 낚싯대 치고 나갈지도
오늘 짱대 피해야 되나?
이거 조금만 또 더.
모르네.
그래, 아니 형님, 형님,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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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짱대 피해.
이 친구, 예?
내 저게 맛있는가 이거?
내 자식 거.
이 친구
산란기.
형님 얼음부터 한 점 화소 빨리 우리도 좀 먹으러.
먹어봐라.
예?
어, 얼음.
우리가 또 예의가 바르잖아.
망, 망, 망가진 건 아닌가?
얼음부터 해가지고 어, 위선부터 좀 맛을 봐야
망, 망가지진 않아.
아, 그 얼음도 하나 해라.
되지. 어.
어른, 어른 한잔 해.
얼음 그 막걸리 잡숴서 입에 넣어드릴게.
아, 어른, 회, 회, 회장이 제일 어른이야?
아, 그건 당연하지,
<laughs> 회장이 제일,
오, 당연히
회장이.
현직, 현직 회장이 제일 어른이야.
해장 들어오지.
아, 맞네.
그럼, 그럼 한 잔 줘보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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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나도 완전 좋아서.
아, 그건 당연하지, 회장이, 회장님.
일단 한손 따르는 거 죄송.
달린 거를 세 뿌리를 캤거든.
예. 예.
한잔 했어.
안동 가갖고.
아, 그거 삼하고 비슷하잖아요, 형님.
아,
그렇지.
잔대.
뭐?
딱 보니까.
이 우리가 아침에 백의정 해가지고 내 자리 할랭겨 동.
저 앉아고 뭐 백회장 고기 안 된다.
아, 이게 아니네, 이게 뭐 잘생겼는데 뭐.
이빨 빠진 갈가지 씨야 어. 아니야, 이빨 빠져가 진짜 안 나타나다가 내가 머리.
회계장님 받으세요.
아, 술도
떨떨떨떨.
아, 여, 여도 바꿔왔네?
보더라. 낚싯대 피가
야,
아, 나 일단 안 피했다고.
역시 앞에 이거 어.
그래, 고, 그거 한잔 하면 된다.
근데, 야, 야, 이 아저씨.
Thank you.
야, 잠깐만.
이거 이거 갔네.
어.
내가
우리가 하도 그
그쪽 자리에 버덕버덕버덕 내
어, 한잔 해도 해도.
그게?
뛰고 있어.
그게 요거는 별로 그
아이고 씨.
아니면 하지.
신경 안 써.
그래도 어, 어, 오.
알겠어요, 그러네. 아, 진짜 참.
야, 오늘 정말 오랜만이네.
야, 근데 태문아, 조심해라.
예?
내 이빨 빠진 갈가지 씨가 찍히면은 그 순간에 완전히 편집이 돼. 이빨이 없다, 이빨이.
그 물티슈 있는 거.
에이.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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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려고, 하려고 해놓은 거예요?
어, 있지.
없나?
일단 일단 어,
아, 예, 있네.
어, 동수 형님 제일 예민하지.
그럼 내가 예민이야.
어. 밤에 잠을 못 자잖아, 밖에서는.
그럼 내가 연욱이하고 자면서 코 고는 소리에 내 귀가 먹어갖고 이거 이 산재 올려야 돼, 산재.
어. <laughs>
근데 씨야 태풍이 온다, 태풍.
야, 아, 아까, 아, 정말 부럽더라, 나는.
백수임 태풍.
아니, 아니 사람이 왜 잠을 안 자?
와. 예?
사람 왜 잠을 안 자?
어, 빨리 와라.
빨리 오소.
정말 부럽습니다, 형님.
어, 아니 공항으로 공항.
한잔 하시도.
아, 예.
Thank you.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예.
소풍나와가 이래 보기 좋네요.
어.
소풍나와가 보기 좋네.
야, 원래 내 얼굴 안 보여주는데 오늘 참
어, 아, 정말 좋다.
그래.
내가.
나도 얼굴 잘 안 보여도 시커매갖고. <laughs> 얼굴 보이고 우리 원래
아유, 달달해 맛있네.
아,
실화이다.
백지 몇 번 나왔잖아.
음.
어, 좀 안 나왔어.
아니, 아니 나도 저번에 저 저 시들이 이제 왔을 때 그때도 보고 뭐 했는데 얼굴 나오는 거 먹겠다.
음.
사이브 사와서
유튜브 올렸을 때 보니까
음.
어? 내가 이러고 죽 먹겠다.
카드 형님 뭐 올리대.
태호 형님 또 사온다잖아.
그거 메가다 아이가?
아,
메카트?
메카던 그래.
진욱이 형 아닌겨?
진욱이가.
<laughs> 진욱이 형.
야, 씨.
어, 어. 창훈아 일로 와. 영화 시원한데.
형 빨리 와.
어, 야, 일로 와. 그럼 뭐, 아니, 사이브하고
야, 태문아, 인물이
삼겹살이 이빨 있는데 우리.
우리 친형이시다.
아니야, 그냥
어?
우리 친형.
먹자, 내 먹자.
아니, 몰랐는겨.
진영이라고? 몰랐지?
우리 친형이 친형.
야,
아, 그래?
또 넘어간다, 또 넘어간다.
아,
김태문, 김창훈.
아니, 그 내가 보니까 있잖아, 니보다 더 잘생겨갖고 니 위험하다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우리 친형이라니까?
그래?
응.
나 진짜 얘기해래.
어, 진짜라니까?
어, 그래? 어쩐지. 그래.
형하기로 했어, 친형.
형보다 뭐, 아우다.
아,
어?
<laughs> 자, 이게.
삼겹살이 이빨 있는데 또 삼겹살인데.
내가 사왔다니까 그거.
자.
음.
우리도 삼겹살 사온 어제 사온 것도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 갈 생각하지 말라니까.
갈 생각.
못 가지.
태호 형님 오면 이따 산에 보내가 산나물 좀 따오고 해가.
어, 도둑 좀 있잖아.
아니, 아니 지금 저 뭐야 저 모이 저 자가지 당하는 거 있잖아.
어.
그거하고 한 구불 가서 어, 그 있다니까 지금 가져왔다니까 지금.
이제 사연 가면 도둑 많아.
응?
우리 나 잘 할라겨. 근데 여기서 고기 잡아볼까 이거 한다게.
이거 잡았잖아.
그래가 우리 자동방으로 하루 더 연장이라. 갈라겠거든.
먹을 게 너무 많아.
나, 저 내일.
음.
자, 낙하산 타고 저 배시
내려봐도.
아니, 사람들이 먹어야 되잖아.
가던 그 해병대 시절.
아, 전순이 얘기 다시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어야 되잖아.
어. 어.
근데 낙하산 뛰내리면 가들 먹을 시간이 없잖아.
그래, 공중에서 먹는 거야?
그럼 같이 뛰내려, 뛰내려 줘야지. 가면서 배식을 딱딱 해주면은, 그럼
아, 공중에서.
쫙 뿌리고 다 받아 먹는데.
고참, 그것도 고참수로 줘야 돼.
아, 그것도 고탈수.
그리고 쫄면들은 저 밑에까지 먹는 거야.
어, 그렇지.
아유, 그래, 그래야지 그게 어느 정도 적정하게 딱 하고 나면은 딱 한 그릇 남아.
아이고.
그건 누구 내 거야.
내 거지.
내가 배, 배식의 다리.
고기 많이 남겨놓고.
원래 왜 원래 원래 고깃국에는 씨발 맨날
공중에서 배식하는 다리. 형님, 그 형님이 어디 보면 배달의 민족의 원조다. <laughs>
그때 그 그거를 등록했으면 내가 완전히 돈 하는 건데.
그렇지. 끝, 끝, 끝장났다.
씨.
야.
낚시 안 한다. 야, 연우가 오만 원 줄게.
배달의 민족. <laughs>
한 마리 잡아라. 한 마리 잡으면 오만 원씩. 이거 야 하겠지.
그런다고 내가 오만 받고 하겠나? 아니.
열 마리 잡으면 하루에 오십만 원인데.
내가 한 마리 한, 이틀 밤에서도 하루 못, 한 마리 못 잡는데 내가 뭐.
어. 성길아, 한 마리 잡아라. 이게 아니 이거 참이슬이잖아.
전설의 빨간 따까리. 어.
정말 밥뚜껑 어디 갔노?
그러지, 그러지.
내가 챙겨가지고 다음에 또 이거 제가
딱 봤어, 얘.
아니 아까
자, 형님, 잔.
제가는
빨간 딱지 사온다 이거.
형님 뭐.
응, 여기다 저기.
에, <laughs> 막걸리에다가.
아, 따라주세요. 예.
어, 그래, 원래 그래 먹는다.
하고 감사 감사합니다.
아, 한 손 따라 죄송합니다.
됐어 됐어.
오,
어, 됐어 됐어.
나도
어우.
형님은 따라하지 마라.
저 나도 막걸리 못 산다.
이걸, 이걸 뭐라 하면, 소막이라 그러나, 막소라 그러나.
먹어라. 소막, 막사, 막소, 소막.
막소, 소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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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막.
근데 언제 한번 커피에다가
좋아요. 소막.
나는,
응?
<laughs>
혜문아.
나 원해.
시가.
응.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어.
어, 근데 산초는 요거 하- 요 하나가 이쪽으로 있어.
어.
하나 이런 이런 식으로.
응. 그러니까.
아, 밑으로 하나가 있다.
어, 구, 구분을 그래야 알아.
아, 난도?
예. 아니 산초.
아. 야, 오늘 좋은 거 배웠다.
어. 그래 이거.
자, 우리 유튜버님들하고.
야, 이제 우리가 이 선배들한테.
냄새, 냄새,
제피는 요 가시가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
어.
그게 이제 제피
그렇지.
어, 그 다음에 난두는 세 개 중에 하나가 밑으로.
어긋나게. 어긋나게, 어긋나게.
어긋나기로
아, 하나가 밑으로 돼 있대.
어, 어긋나게. 어, 어긋나게.
가시가.
마주 보질 않고 어긋나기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
응.
아, 좋은, 좋은 팁이네,
냄새 맡으면 다 아는데 뭐.
냄새 맡으면 다
좋은 팁이.
근데,
하는데.
요거 제피네.
야, 이 참 자연의 이 교육이야.
아, 맞아.
선배들에 대한 내가 봐라, 딱 보자마자 저 산소인 줄 알잖아.
아, 향 좋다.
내가 제핀 줄 알잖아.
밥도 잤어?
나 먹어.
어?
왜 안 먹어?
아우, 근데 꽃피가 이 큰일 났다 이거.
제피 소주.
내가 여자 같아 눈물이 막
<laughs> 그게 정 아닙니까? 그러니까.
눈물 흘렸어?
쏘는데 좀 조금 돌았다.
그래?
응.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산 마누라보다 낫죠.
낫지.
음.
마누라 피해 왔는데.
우리 마누라
<laughs>
<laughs> 마누라 마누라 피해 왔는데 그럼 마누라보다 낫지.
둘이 쏘지 마누라 도망 피해가 도망가.
눈물 난다.
음.
<laughs> 그 난로 하나에.
음.
<laughs> 본인도 추운데.
뭐, 뭐야, 뭐야.
따스한 온기 오는데,
본인도 추운데, 하, 형님을 위해서.
따스한 온기 오는데 거기다가 내가 후라이를 딱 올려가 딱 했어. 아침에 딱 일어나니까 후라이 시간 녹아갖고 그거보다 막 성질나더라.
후라이 녹아버렸어.
후라이 녹아. <laughs>
<laughs>
그래도 왜 안 와?
그 밤, 그렇지.
후라이보다 뭐 하겠는 거 아니잖아.
밤, 밤새 따시기 지냈으면 됐지. 그렇지.
그럼, 뭐, 그, 야,
후라이보다 마음이 중요하지. 아, 동수 메가드가 누구죠? 진우 형이 몰랐는 모양이다.
몰랐다, 씨, 난
와.
나도 몰랐어.
몰랐다.
아, 그래요?
아,
진우 형인데.
준우 사고 사고팔이잖아.
아니, 그냥 내가 안경 끼고 오니까 메카드 형님 그래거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 내, 그럼 나는 저 포낙 있잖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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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송 형님인데.
아, 어. 오늘은 후배 자리에서 그냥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뭐 저랑 똑같네요. 채비는 똑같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에코레저에서 나온 지렁이 껌딱지로만 해보겠습니다. 여덟 대 세팅이 되어 있네요. 자, 고기들이 지금 들어와서 라이징을 합니다. 오늘 날씨도 좋았고 아마 오늘 밤에는 기대가 좀 되네요. 후배 자리에서 아침에 후배 올 때까지 허리급 몇 마리 잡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외가리가 내보다 낚시 더 잘할 것 같은데, 저 봐봐라. 딱 외가리 낚시하는 모습. 어, 진짜 먹네, 자.
이거는,
아,
아까 삼겹살에 센 거 있잖아. 먹었. 니 낚시하고 지금 옆에 와가지고 저 이러고 있다니까.
음, 나는, 그건 참,
아, 진짜요? 아니 배스
아니, 성숙이 뭐 좀 줘라.
성숙이, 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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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주면 바로 먹는다 이.
아,
성숙이를,
버릇됐다니까.
뼈 주면 목이 걸린다.
잠깐만, 이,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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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요거 좀 눌러줘. 이거, 이게, 아, 됐네.
네.
성숙이 밥 달란다.
자, 자,
자, 성숙아 먹어.
우와.
응, 그래.
야, 완전 인간한테 길들여져 가지고.
어.
<laughs>
어제 뼈를 목에 뭐 걸리겠다.
아, 내가 빼줬나? 미안하다, 야.
통째 삼겹번데 뭐.
이거,
아니야. 쟤, 쟤들 들어가면 다 녹아.
녹이 녹인다 녹이야. 녹아 녹아 버린다.
니, 아.
쟤들 위산 있잖아. 억수로 독해.
아.
나도 그런 거 잘생겼다.
나무가 다 죽어.
이 모아 모서 가면은 자들 외가리들 사는데 그 나무 그 밑에는 거미, 거미밖에 안 살아.
어, 성수기.
아,
가까이 가면 돌아간다.
야, 완전 길, 완전 길들여졌다, 야.
조금, 음. 야,
삼겹살 먹는 거 봐라.
아니 낚시하고 오시면 있잖아.
야, 태문아.
옆에 와가지고 이랬다. 야.
아,
먹어.
지금 시간 아침 여덟 시인데 아홉 시부터 입질이 온다네요. 음, 후배가 이제 온다니까 자리를 비켜줘야 될 것 같은데 오는 사이에 한 마리가 올까요? 어, 기대해 봅니다. 음. 뭐 철수할 걱정 없으니까 좋네. <laughs>
아,
뭐고?
빨리 나온다. 그죠?
안주 일행들 한 마리씩 잡았어.
어, 저 자리, 이거는 좀 빨리 나와.
삼십일, 이 되는 건 뭐.
한 삼십, 안 나오는데 삼십오 이렇게 되는데.
삼십이, 뭐, 삼십일.
이게 잘 나온다. 그죠? 고기 잘 나온다.
원래 자리가 없고, 떼짱 다, 저, 저, 마름 앞에.
예.
원래 돼 있네. 니 채비랑 내 채비랑 똑같네.
그래서 옛날부터 계속 썼잖아. 내리마다, 옥내리마다가 귀찮아가, 와, 맞추려고 속지를 못해.
어, 음.
바람 불면 다 밀렸고.
그래.
그래, 막.
조래가 저 바닥 하면 된다. 화봉지에서 일박 이일 재밌게 보내고 출발을 합니다. 어, 큰 조과는 없지만, 어, 간만에 또 형님들하고 재밌는 수다 하면서 즐거운 낚시하고 갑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뭐 달라!